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 양주시가 남쪽으로부터 다가오는 제십팔 호 태풍 미탁의 피해 예방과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차단 및 확산 방지 예방을 위해 빈틈없는 대비 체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시는 일일 오전 아홉 시 이낙연 국무총리 주재 제십팔 호 태풍 미탁 대응 및 ASF 방역 상황 점검 영상회의 종료 후 김대순 부시장의 주재로 상황판단 회의를 개최하고 실국장과 소장, 태풍 대비 담당 부서장 등 관계 공무원이 참석, 태풍 대비 상황과 함께 ASF 방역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시는 ASF 차단 방역을 위해 모든 행정력을 동원, 쉰한 개의 방역 초소를 운영하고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 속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으며 특히 지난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네 건의 아프리카돼지열병 의심 신고를 접수했으나 모두 음성으로 판명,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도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김대순 부시장은 회의에서 태풍으로 인해 ASF 차단 방역에 어려움이 올 수 있지만 그러나 ASF 차단 방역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공사장 안전조치와 취약지역 사전 예찰 등을 비롯해 쉰한 개소의 차단 방역초소에 대한 긴급 점검을 하고 분뇨 등이 유출되지 않도록 관리에 최선을 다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한편 시는 태풍 등 자연재난에 대비해 이십사 시간 재난상황 관리체계 구축, 재해 예방사업 추진, 재난 예경보 시설 점검, 재해 우려지역 점검 등 재난 예방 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